천구백칠십 년 중순까지 고속버스 터미널 부지 오만 평의 원래 땅 주인은 여러 명의 개인들이었다고 합니다. 서울시는 이곳 지주들에게 다른 서울시의 땅과 교환하는 조건으로 거래를 한 뒤 땅을 마련했습니다. 처음에는 이 오만 평의 땅 중 삼만 평은 고속버스 터미널로 사용하고 이만 평은 시외버스 터미널로 사용하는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서울에 들어오는 모든 버스가 이곳으로 몰리다 보니 주변의 교통 상황은 그야말로 지옥도를 방불케 하는 지경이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는 급히 시외버스 터미널을 지금의 예술의 전당, 인근 남부터미널로 이전했습니다. 이후 홀로 남게 된 이만 평의 부지는 한 신생그룹의 매각이 되고 그 후 호남영동선 터미널로 사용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말 혜성같이 나타나 당대를 휩쓸고 순식간에 자취를 감춰버린 율산이라는 그룹이 있었습니다. 전남 고흥에서 태어나 서울대 응용수학과를 졸업한 신선호는 이십육 세에 백만 원으로 오포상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사우디에 시멘트를 수출하는 사업을 시작했고 그의 사업은 불과 이에서 삼 년 만에 신흥재벌 율산그룹으로 성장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경 열다섯 개의 기업체를 거느린 거대 재벌이 되던 율산그룹은 이듬해인 칠십구 년 외국환관리법 위반 및 업무상 횡령 혐의를 받은 이후 모든 계열사가 도산했습니다. 단기간에 급속히 세를 늘려온 탓에 부채가 많았던 탓도 있지만 율산 측에서는 보안사로 끌려가 조사를 받는 등의 외압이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어쨌든 이후로 많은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기도 했던 율산은 석촌호수 부지도 롯데에 넘겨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유독 서초구 반포동 십구 번지에 일만 구천 평에 해당하는 토지 소유권만 채권단에 뺏기지 않았는데 이 스토리가 재미있습니다. 율산은 천구백칠십칠 년 사월 이 일 점 구만 평의 부지를 평당 칠만 원, 총 약 십삼억 원에 매입했고 토지대금도 완불했습니다. 그러나 율산이 부도를 맞은 천구백칠십구 년 사월 당시 서울시의 구획정리 사업이 완료되지 않았기에 율산그룹 회장 앞으로 명의 변경은 아직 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결국 실소유주는 회장이었지만 토지 소유는 서울시 명의로 남아 있었는데 이 때문에 은행에서는 이 땅에 저당권 설정을 할 수 없었고 차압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시월쯤 서울시가 땅을 정리하고 명의를 돌려주려 하였지만 애초에 터미널로 사용하는 조건하에 땅을 팔기로 했던 것이므로 터미널이 들어서 있지 않으면 등기를 넘겨줄 수 없었습니다. 기업하는 사람들이 부도를 맞았을 때 다른 사람 이름으로 재산을 돌려놓는 경우는 종종 있지만 나라 이름으로 재산을 돌려놓는 일은 처음이었습니다. 다소 어이없긴 하지만 어쨌든 율산은 모든 계열사가 부도가 났음에도 어부지리로 강남 알짜배기 땅 하나만은 기가 막히게 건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 많은 우여곡절과 시간이 지난 끝에 율산의 회장은 삼성과 손을 잡아 재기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삼성 패밀리인 신세계는 백화점 사업에서 무섭게 치고 올라오는 경쟁업체 롯데에게 업계 선두를 빼앗긴 상태였습니다. 적과 꿀이 흐르는 강남으로 진출할 기회를 살피던 신세계는 마침내 강남의 노른자 땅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었고 곧바로 임대차 보증금을 오백육십억을 선납하면서 일단 엉덩이 깔 자리를 확보하게 됐습니다. 원래는 신라호텔도 같이 들어오려 했지만 제주도에 호텔을 지으면서 여력이 부족해져 대신 메리어트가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동안 좋은 땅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율산 부도에 따른 빚이 많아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던 율산의 S 회장은 이를 계기로 재기의 날개를 펼 수 있게 되었습니다. S 회장은 어렵게 어렵게 사천오백억 원이나 들어가는 대형 공사를 성공적으로 마치면서 지하 오 층, 지상 삼십삼 층에 팔만 평에 달하는 공용 건물, 강남 최고의 hot place, 센트럴시티를 손에 넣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아이엠에프의 화마가 스쳐 지나간 이천 년, 완공 직후 일 년이 채 안 되어 S 회장은 일 차 부도를 맞았습니다. 그 이듬해인 이천일 년 구조조정회사의 자신의 지분 오십일 퍼센트를 넘기게 되면서 S 회장은 더 이상 최대 주주의 지위를 누릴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 후인 이천사 년경 갑자기 등장한 통일교가 이 오십일 퍼센트의 지분을 매입하게 되는데 이때 통일교가 S 회장으로부터 추가 지분을 매입하면서 총 육십 퍼센트의 지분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센트럴시티 복합 건물이 사실상 통일교의 소유로 넘어간 것입니다. 그런데 통일교는 이천십이 년 문선명의 사망 이후 내부적으로 많은 갈등과 왕자의 난을 겪게 되고 그때 마침 이 건물에 새들어있던 신세계 백화점은 무려 일조 원을 베팅하여 통일교 지분을 다 사버렸습니다. 당시 신세계는 외부 차입금이 일조 원이 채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아무리 강남점이 탐난다고 해도 전체 부채보다도 더 많은 일조 원을 투자해서 그것도 은행에서 갑작스레 빌려서 매입한 것을 두고 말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신세계로서는 그럴만한 사정이 있었습니다. 인천종합터미널 건물에 입점한 신세계백화점 인천점은 신세계 전체 매출 순위 사 위에 달하는 알짜배기 점포였습니다. 그런데 터미널 건물주인 인천시가 해당 건물을 갑자기 롯데의 수의계약으로 팔아넘기면서 신세계는 점포 하나를 경쟁업체 롯데의 통째로 뺏기게 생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당시 공정위에 억울함을 호소하기도 했던 신세계는 사활을 걸고 다른 백화점 부지를 지켜야 했고 특히 상징성이 높은 강남 본점만큼은 셋방살이에서 쫓겨나는 최악의 상황을 막아야 했습니다. 신세계도 전국 백화점 매출 일 위인 롯데백화점 소공동 본점을 누르기 위해 칼을 갈기 시작했습니다.
자신들의 일 등 점포이자 전국 매출 이 위에 신세계 강남점 건물을 사들인 신세계는 칼날을 빼내 건물 증축을 시작합니다. 이런저런 공간을 합치고 부수고 새로 지어서 영업 공간을 오십 퍼센트 이상 늘리더니 매출 일 위를 달리는 소공동 롯데 본점보다 더 큰 백화점을 만든 것입니다. 그것도 강남 신흥 부자들이 바글바글 살고 있는 강남 반포 한복판. 이렇게 신세계는 고터 오만 평 부지 중 호남선 이만 평을 장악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경부선 터미널. 그런데 신세계는 이미 이천십삼 년에 경부선까지 성큼성큼 접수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고속버스 업체 아홉 개 회사가 출자하여 설립한 고속버스 터미널의 지분 약 삼십구 퍼센트를 인수해버린 것입니다. 이는 금호산업이 한창 어려움에 빠졌던 이천십 년 워크아웃 때 내놓은 지분을 한 투자회사가 가지고 있다가 몇 년 후 센트럴시티에 팔게 된 것으로 다른 주주사들보다 두 배 이상 지분을 확보하고 최대 주주가 된 센트럴시티는 호남선과 경부선을 모두 접수하게 된 것입니다. 신세계가 육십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는 센트럴시티가 경부선의 사십 퍼센트 지분과 호남선을 갖게 되면서 강남라이프의 최중심인 고터는 이렇게 신세계가 되어버렸습니다.